아, 이놈인데 이놈 한번 보세요. 비갠 아침이 너무나 싱그럽습니다. 아, 참말로 예쁘죠? 이런 지리산의 아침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비가 개면서 싱그러움에 빠져있는 그런 지리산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 이 바위에 석곡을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오늘은 혹시나 하고 석곡이 있는가 싶어서 이곳에 와봤습니다. 아, 그런데 이 석곡을 찾던 중 이 숲속에 석곡이 있습니다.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아직도 남아갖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 엄청 많았는데 지금은 다 없어지고 다 하나만 남아있네요. 아, 여러분 기대해 보십시오. 여기 있습니다. 예, 보이죠? 이 숲속에, 이야, 한번 보십시오. 이야, 이 한 마리, 이 귀한 것이 이 숲속에 있습니다. 한번, 이야, 예, 한번 보십시오. 가만있어 보자. 오. 자, 이 모습을 드러냅니다. 아, 진짜 멋지네요. 아직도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
오늘 아침에 일찍 제 산장에 올라왔습니다. 산장에 올라와서 풀을 베는데 아주 귀한 난초가 지금 자라고 있어요. 아, 예, 한번 보십시오. 이게 무슨 난초인가 아시죠? 이 개불알 꽃이라 해가지고 복주머니 난입니다. 아직 꽃이 안 올라왔는데 곧 꽃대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아, 아주 진짜 내 산장에 지금 풀 베러 왔는데 집 주위 옆에 풀 베는데 이게 딱 있네요. 아, 두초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정말 진짜 예쁩니다. 나중에 꽃 맺히면은 제가 한번 찍어 올리겠습니다. 올해는 늦게 와가지고 꽃이 다 피뿌리고 끝입니다. 아쉽죠. 좀 예쁜 꽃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내년에 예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멧돼지란 놈들이 날릴지기나 저렇게 난초를 파가지고 훼손해가지고, 이게 사람이 그런 거 아닙니다. 이게 지금 엄청 여기 지금 난초가 많은데 지금 제가 다 찍지를 못해서 그런데 이런 게 한 개 두 개가 아닙니다. 멧돼지들이 이게 꼭 이 난초를 이 뿌리를 파버리더라고. 이 희한하더라고. 이거 왜 그런지, 뭐 지렁이 잡아물라 그러는지 꼭 난초한테 뿌리를 파버려요. 어쨌든 이런 것들을 멧돼지가 그랬습니다. 그래 제가 이거 묻어주고 가려고요. 아이고 정말로. 잘 살거라 이놈들아. 야, 이 난초들은 또 잘 살더라고. 흙만 조금만 있으면. 여기는 엄청 훼손해가지고 제가 묻어줄 수가 없어요. 이 위에 올라온 난초 잎을 갖다 똑똑 끊어서 이렇게 훼손해 버렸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이 대책이 없어요. 이런 거 한번 보세요. 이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. 이렇게 헤비 파가지고 엄청나게 이런 식으로 끊어 놓으니까 뭐 묻어봐야 돼도 안 해.
멧돼지가 새끼 놀라고 집을 예쁘게 지났네요. 금방 있다 갔어, 멧돼지가. 내가 오니까 어디로 도망갔는데 여기 온 산을 다 헤비놨어요. 야, 한번 보세요. 멧돼지 집입니다. 야, 멧돼지가 이런 식으로 집을 딱 지어가지고 위에는 이렇게 위장을 하고 밑에다가 이렇게 딱 새끼 놓으려고요. 쫙 멋지게 이래갖고 그걸 해놨네요. 아, 아까 멧돼지 소리에 막 놀라갖고 아이고 혼쭐이 났어. 오, 근데 여기에 계속 난초 한 개도 안 보이더만 그래도 내 눈에 퍼뜩 떠 있는 거 한 개 있어요. 한번 가볼게요. 이야, 이거 자, 한번 보세요. 짠! 네, 보이죠? 이 중에 한 놈이 있습니다. 아, 가까이 가볼게요. 아, 이 한번 보세요. 이야, 이놈인데, 이놈 한번 보세요. 아, 자, 엄청 막습니다. 이 과연 뭔가 모르겠다, 이거. 이야, 막다 맑아. 이렇게 맑게 올라올 수가 있나. 아, 이놈 가만히 있어봐라. 이 촬영이가 쉽지가 않아. 이 한 손 들고 핸드폰 갖고 이 찍고 흘러, 아, 한번 보세요. 야야야야. 이놈, 이거 한번 보세요. 아주 예쁘죠? 야, 이 색깔이 다른 색깔하고 틀려요. 아, 밑에는 하얗고 위에는 노란색이 있는데 잎들도 예, 잎이 일반 잎이 아닙니다. 역시 난초는 내가 보니까로 이 꽃이 이상하면 이 잎이 틀리더라고. 잎들이 다 노란기가 있어요. 노란기가. 요, 그렇죠. 전체가 이 노란기가 있습니다. 이 한번 보세요. 전부 다 노래. 이 햇빛을 받은 것도 있겠지만은 이 난초 자체가 이 똑같이 옆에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똑같은데도 다 틀리거든. 다 새파란데 이것만 노래. 그리고 이 잎들이 보면은 빳빳해. 전부 다 이 한번 보세요. 이 희한하더라고. 아, 근데 이 많은 것 중에서 꽃대가 한 개뿐이 안 올라왔어. 응? 너 혼자 올라왔어. 이 한번 보세요. 근데 이게 한번 당겨 볼게요. 한번 보세요. 아주 예뻐. 아주 연한 그 노란색인데 아주 맑은, 굉장히 맑아, 투명해. 그런 하나의 꽃인데, 아, 참 예쁘죠.